독일 구터만 누수탐지기 어, 한국 본사로 계시는 어, 이엔이 대표님을 모시고 가스탐지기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쓰고 있는 대성하고 파파 가스탐지기, 그 다음에 독일 구터만 누, 누수탐지기 사백 지디하고 칠공이라는 독일 제품을 비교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우리가 가스탐지기를 활용할 때 아주 미세한 거를 어떻게 빨리 찾아내고, 그리고 가스가 많이 퍼진 상태에서 어, 정확하게 가스가 시-, 실제적으로 나오는 그 위치를 찾아내는지, 그게 지금 관건이었는데, 오늘, 어, 이엔이 대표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탐지기를 가지고 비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가지고, 어, 뭐 어떤, 어, 홍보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 제가 궁금해서 스스로 이렇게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잠깐 동안, 어, 이엔이 대표님을, 어, 소개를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구터만 한국초판 이엔이 대표 이종교라고 합니다. 오늘 다찾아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이 가스탐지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좀 답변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지금, 어, 여기 탐지기가 총 네 대, 다섯 대, 다섯 대인데요. 대성 거 두 대하고 요거 파파하고 그 다음에, 어, 독일하고 일본, 어, 가스탐지기 요렇게 한번 동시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아주 미세한 누수가 이제 발생이 됐다. 그런 가정하에서 그 현장에, 어, 한번 확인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제가 가스를 어, 압을 일단 여기가 그 구멍이 누수 구멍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압을 정말 약하게 해가지고 일단 반응하는 거를 먼저 보시는 걸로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준비되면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상태에서는 탐지기가 전부 다 동시에 반응을 하고 있네요. <laughs>
아마 이 작업 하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사장님.
네. 네.
음. 충분히 가스가 빠져야 되니까.
네.
아까 이 두 번째 배관에 이제 가스를 넣었던 터라 이제 그것도 빼면 아마 금방 빠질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는 조금 가스도 많이 빠진 것 같고 영향을 덜 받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어, 탐지기 세 대, 네, 다섯 대를 가지고 미세한 가스를, 어, 가스가 새는 걸 가정하고, 어, 탐지기가 반응하는 정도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한번 테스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 센서들을 다 이제 한 곳에 이렇게 딱 모으면 될 것 같고요. 잔존가스가 조금 남아있는 게 올라갑니다. 둘 다.
예.
얘네들은 지금 올라가잖아요, 사장님. 그러니까 민감도가 얘네들이 정말 좋은 거죠.
음.
자, 그러면 한번 가스를 조금 살짝 넣어보겠습니다.
네. 예, 예. 약하게, 약하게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약하게. 네, 지금 압을 일 킬로그램 안 되게 조금 넣었어요. 보시면은 이제 가스 이제 반응해야 됩니다.
어.
첫 번째로 이제 칠공이 제품이 이제 울리고 있고요.
예, 예. 칠공이 제품이 지금, 어, 일본 제품이 지금, 어, 반응을 보였고, 지금 조금 조용한데, 이게 지금 한 이 피피엠 독일 제품이, 어, 수치가 뜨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어, 아무런 수치도 변화가 없고 조용한 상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이제 사 피피엠, 오 피피엠 올라가고,
아, 예, 예.
일본 제품도 이제 칠공이도 올라갔어요. 어, 이제 올라오네요.
아, 네네네.
어.
음. 멀티원은 지금 한 천사백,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대성, 음, 팔천 제품도 지금, 어, 반응을 보이고 있고, 전부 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파코도 지금 한 이십, 이십 퍼센트대. 제일 먼저 반응을 보였던 거는 이거 지금 일, 어, 일본 일, 일제고요. 그리고 독일 제품 멀티원, 그 다음에 대성 팔천 번, 파파, 요런 순으로 반응을 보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가스를 좀 줄여볼까요, 사장님?
예, 예.
이제 잠갔어요.
미세하게 되는 새는 가스량을 지금, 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가스를 줄인 상태입니다.
이제 한 번에 여기서 가스 센서들 다 외부로 빼가지고 누가 가장 먼저 떨어지는지 회복이 되는지.
네. 네. 아, 회복이 되는지요?
예.
예, 예. 근데 회복되는 거는, 수치 떨어지는 거는 쟤네, 쟤네들도 만만치 않네요.
네.
그 멀티원도 좀 빨랐던 것 같고, 예, 예.
네. 네. 수치는 금방 떨어집니다.
오히려 여기 팔천 제품이 지금, 지금도 아직 수치가 뜨고 있는데 이게 제일 느리네요.
네.
그죠?
음, 이게 저희가 누수 범위를 찾을 때도 당연히 가스로 찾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어떤 곳에서 가스가 많이 나오는지 이제 탐지기로 그 위치도 확인하는 게 어떻게 보면 편리하니까.
네.
그치? 다시 이제
다시. 아우. 반응이 가장 느렸던 거는 요거 지금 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음. 또 한번 빼볼까요, 사장님?
네네네. 빼볼게요.
예. 네, 지금 다 빠졌어요.
아, 예. 지금 통 내부에 가스가 있는 상태에서 탐지기가 전부 다 반응을 보이고, 이거를 위치를 가스가 없는 곳으로 다른 자리로 옮겼을 때 회복하는 그 정도를 지금 보는 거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실제로 보시는 분들이 이게 보시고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제가 보기에는, 어, 멀티원도 그렇고 여기 지금 세 개는 조금 빨랐던 것 같고, 어, 대성 팔천 제품이 가장 늦었다고 제가 보입니다. 요거는 테스트를 한번 이제 확 했고, 한참 동안 이제 가스가 이제 배출이 돼 가지고 넓은 범위에 가스가 퍼졌다는 거를 가정하고, 그, 어, 실제적으로 가스가 나오는 그 지점을, 어, 어떤 게 가장 먼저 찾아내는지 그걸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우선은 지금 보면은 여기가 조금 좁고 깊어가지고 이 가스가 누수 구멍에서 퍼지면서 이 테두리 쪽으로 다 올라올 수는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분명히 이 틈 쪽으로는 가스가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라 가지고 아마 현재 이쪽 배관의 누수 위치가 여기기 때문에 이쪽이 가장 가스가 좀 많이 나오는 그런 구간입니다.
음, 아, 아, 그러면은 요 지금 많이, 가장 많이 새는 배관에다가 한번 주입을 해가지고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가 있으니까 요 같은 공간이라 해도 가스가 직접적으로 센서에 어, 이렇게 쏴주는 그런 위치가 약간씩은 틀리기 때문에 워낙 정밀하고 예민한 기기들이라서 그거는 조금 오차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어떤 장비를 한번 해볼까요? 두 개 두 개 할까요, 장비를? 하나, 하나씩 할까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예, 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예, 하나씩. 그럼 대표님이 한번 테두리로 한번 쑥 훑어보시면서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네, 네, 네. 지금 주입이 된 상태인가요?
지금 잔여가스만 남아있고요.
잔여가스? 네.
제가 압을 살짝만 걸게요.
네. 요거는 어느 정도 많이 새는 건가요? 지금 조금씩 새는 거죠?
지금 이 정도면은 어, 미세한 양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미세한 양이?
얘는 보면은 그 움직이는 위치에 따라서 가스의 양이 극명하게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네.
가스가 많이 새는 곳은 많이 나오고 조금만 뒤로 가도 적게 나오면 금방 떨어지죠.
아, 네. 그러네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쯤이 위치라고 말씀드렸던 그 위치가 가스가 가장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네. 지금 여기서, 아, 가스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위치를 조금 이렇게 바꿔보니까 수치가 떨어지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죠. 그리고 이쪽, 이쪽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그쪽도 가스가 퍼지는 구간이긴 합니다.
아,
음.
예, 이쪽 테두리긴 해도 테두리 쪽으로 가스가 많이 나오는 그런 상태지만은 이쪽은 지금, 어, 수치가 많이 떨어졌고, 이쪽 같은 경우는 나오는 쪽이기 때문에 수치가 높게 빠르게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조건에서 다른 제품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조금 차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파 걸로 한번, 이거는 지금 수치가 퍼센트로 나오는데 구십육, 구십팔, 백 퍼센트. 오히려 이쪽으로 가니까 뭐 원래는 한 요 지점에서 지금 가스가 제일 많이 나오는 지점인데 여기가 지금 구십구예요. 구십팔. 갑자기 마이너스가 됐네요. 잠그셨나요?
아니요, 지금 압이 조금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어요?
예.
아, 근데 갑자기 마이너스 이백구십, <laughs> 마이너스 삼백이에요.
그리고 잔존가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검지가 안 될 수는 없어요.
예. 왜 갑자기 마이너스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것도 약간 위치에 따라서 조금 차이를 보이기는 하는데, 극명하게 이게 차이가 눈에 띄게 차이는 보이지 않네요. 지금 파파거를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멀티원, 멀티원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음, 위치마다 조금씩 차이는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일본 제품인데요. 요럴 때는 지금 여기서도 지금 가스가 많이 퍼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민감도에서는 제일 낮은 상태, 제일 민감한 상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네. 민감도가 민감하다 보니까 지금은 다 올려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예, 여기서 단계를 좀 둔하게 삼 단계로 아주 둔하게 했을 때
예, 한번 단계 조정해 볼까요? 어, 한번 해, 확인을 해 볼게요.
이게 지금 이게, 어, 소리 나는 게 여기 조금 둔한 거고, 약, 가스가 약한 거고, 이거는 많이 반응하는 거잖아요.
네, 저 비프음이 꾸준하게 지속될 때 가스가 많이 새는 거고요.
네.
간격이 벌어질수록 가스가 적게 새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은 이 올라오는 양이 얘가 측정했을 때 최대 측정 범위, 그러니까 많은 양이 이제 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음, 어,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쪽에 지금 만약에 가스가 나오는 지점에서 이렇게 제, 어, 반응을 하면은 다른 쪽에 갔을 때는 조금 덜 반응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원래는 그게 맞죠. 근데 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 그 말씀드린 대로 현재 여기 특성상 분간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상태이긴 합니다.
예. 이 상태에서 지금 가스를 약하게 틀으셨나요?
예, 아주 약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어요?
예.
아, 이게 최고, 최고 둔환 상태죠?
예. 근데 아마 지금 올라오는 가스 양 자체가 아마 몇백 피피엠 이상은 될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삼 단계로 놓다 하더라도 이제 몇백 피피엠 넘어가기 때문에 계속 이제 올리는 거죠. 근데 대신에 이제 복구 속도, 한마디로 이제 가스가 없을 때 공중에 올리면 빠르게 해제가 되죠.
음, 예, 빠르, 빠른, 예, 빠르게 반응을 하는데, 제가 조금 기대했던 거는, 이게 지금 반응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단계도 민감도도 조정할 수 있어서, 이걸 민-, 민감도를 최고 둔한 상태로 하면은, 어, 실제적으로 가스 나오는 데서는 반응을 빨리 보이고, 다른 지점 가면은 그게 조금, 어, 기계가 조금 천천히 반응하지 않을까, 그걸 좀 기대를 했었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역시 안에 가스가 많이 퍼져 있어 가지고, 음, 음. 그리고 요거는 대성 팔천 번 삼만 최고 떴고요. 지금 마찬가지로, 어, 다른 데 어디를 가도 똑같이 삼만이 유지가 됩니다. 이 내부에서는 지금 가스가 다 퍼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회복하는데도 속도가 좀 느리네요.
반응은 빨리 보이긴 해도, 가스가 많이 퍼진 상태에서 반응은 빨리 보이긴 해도 회복하는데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어, 준비를 했고요. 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